주체가 얘가 하는 건지 아니면 거꾸로 얘가 당하는 건지 따라서 결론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야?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야 고르는 문제고요. 됐나요? 그래서 해석할 때 아, 얘가 파괴했는지 얘가 파괴당했는지를 풀어도 되지만 이렇게 해석으로 푸는 거는 너무 답을 고르기 애매할 때도 있고, 이해돼요? 간혹가다 아이들은 그러더라. 여기 사람이 나오면 사람이 파괴한 거고 사물이 나오면 파괴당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물이 나올 때 줄줄이 줄줄이 동그라미 be 플러스 pp by를 쓰지요 라고 얘기하더라. 난 한마디에 너 아직 잼민이를 벗어나지 못한 거야. 아직 잼민이의 중딩이라 그러는 거야. 고등학교 때는요, 사물이 나와도 be PP가 아니라 파괴했다가 될 수 있어. 예를 들어 자연은 파괴했다, 동물은. 이해돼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고르지 말고, 그러면 선생님 어떤 식이 가장 깔끔해요? 즉 be동사가 있냐 없냐, 색깔 펜, 빨간 펜 들고 be동사 별. 가장 중요한 거 이 be동사가 있냐 없냐가 수동태가 되냐 안 되냐의 문제고, 만약에 be 플러스 pp 수동태를 네가 골랐다라면, 자 아무데나 뒤에 앉아. be 플러스 pp 수동태를 골랐다라면 뒤에 by가 올 확률이 일단 90%고, 이해돼요? 90%고 by가 올 확률이, 근데 by가 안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또한 확실하지 않고, 이해돼? 가장 확실한 거는 플러스 플러스 명사 또는 대명사가 오면 플러스 명사, 이거 강의에 다 들어갔어요. 명사 또는 대명사가 오면 be동사를 쓸 수 없고 destroyed building, 빌딩을 파괴하다. 됐어요? destroyed human, 인간을 파괴하다. 이해됐어요? 따라서 그냥 동사라면 뒤에 밑줄 쫙 뭐가 존재합니까? 이렇게 시작. 목적어가 존재. 즉 뭐가 나온다? 명사가 나온다고. 선생님은 너무 중요한 문제를 가르쳤어. 다시 한번 시작. be 플러스 pp by를 쓸까 말까 하는 문제들은 이해돼? 또 다시 한번 말할게. be동사를 쓸까 말까 하는 문제들은 이해돼요? 됐나요? 이렇게 고르는 거. 쓸까 말까 하는 문제들은 뒤에 뭐가 있냐 없냐를 보는 게 가장 빠르다. 시작. 명사나 대명사가 있냐 없냐.
대명사.
있으면 걔는 뭐야? 목적어라 be동사를 쓸 수 없어. 선생님 왜요? 근데 외워요? 왜요? 나 강의에 다 말했어. 수동태라는 거는 원래 문장에 뭐가? 나는 때렸다 창문을, 나는 부셨다 창문을 이라는 원래 문장에서 이해돼? 목적어인 창문이 문장의 맨 앞으로 튀어나가서 창문은 해서 주어가 바뀌는 형태가 수동태예요.
다시 한번 말해. 학교에서 수동태가 뭐야? be 플러스 pp by. 물론 좋아. 그건 공식이고. 다시 학교에서 수동태가 뭐야? 문장에 뭐가? 목적어가. 문장에 뭐가? 목적어가. Have you? 문장의 맨 앞으로 툭 튀어나가. 주어로 나가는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문장에 뭐가? 목적어가. 문장에 뭐가?
목적어.
명사나 대명사 목적어가. 이해돼? Have you 앞으로 튀어나갔다라면 뒤에 목적어가 살아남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미 앞에 나와 있는 너 주어는 원래 주어가 아니라 목적어였어. 이해됐어요? 그런데 뒤에 또 있으면 넌 뭐냐고. 이해돼요? 그럼 다시 한번 말합니다. 빨간색 1번. 목적어 명사 대명사가 있으면 비동사를 쓸 수 없어.
안 돼.
그냥 외우지 말고 이해해. 이해해. 그리고 하나 더. 하나 더. 포인트 가르쳐줄게. be 플러스 pp가 들어갔으면 뒤에 by가 올 확률이 크고. 이해돼? By가 만약에 여기 없어. By가 만약에 여기 없어. 여기 없고 문장의 맨 끝에 저쯤에 by가 있더라. 그래서 일단 좋아. By 앞에 끊고 by my father, 내 아빠에 의해서. 됐나요? 그러면 선생님 중간에요. Be 플러스 pp 다음에 예를 들어 in 또는 who. Who가 뭔데? 시작. Who 시작. Who, which, that 관계대명사. 이해돼? 이런 것들이 중간에 툭툭 튀어나오더라고요. 펜 잡고 이는 동그라미 전치사라 괄호 쓸데없는 구구요. 됐어요? 관계대명사도 사실은 who 시작. Who, which, that 괄호 어디까지? 여기까지 갈까? 앞으로 화살표 때려. 앞에 나와 있는 사람이야, 사물이야, 잡것이야를 꾸며주는 무슨 절이라?
사물이야.
관계대명사도 일종의 시작 형 용사 절이라.
명사.
왜? 꾸며주면 형용사야. 이해돼? 다만 사람일 때 보통 who, 사물일 때 which, 에라 모르겠다 잡것 아무나 나와 that. 이해돼요? 그래서 쌤이 말하는 건 답 치실게. 괜찮아? 쌤이 말하는 건 전치사 구도 중요하지 않아. 버려. 관계대명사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버려. 그러면 사실은 잘 이해하고 있니? 사실은 be 플러스 pp로 마침표 때리고 문장이 끝나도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뒤에 뭐가 필요 없다. 시작! 명사, 목적어. 명사, 목적어 필요 없어.
목적어.
왜? 이미 나왔으니까. 주어로. 이해돼요? 그래서 나는 그냥 뭐로? 마침표로 끝나도 되는 거야. 그럼 여기까지 be 플러스 pp는 어떤 문장이야? 시작!
완전.
완벽한 문장이라고 찝찝하지 않다고. 됐나요? 엄밀히 따지면 be동사 다음에 밑줄 자, 얘가 바로 뭐고?
자,
S, C.
C,
SC가 뭐냐면 가이야? 대답해봐. SC가 뭐야, 가이야? 주격 보어. 다시 SC가 뭐야? 주격 보어. 그래서 앞으로 가이야 내가 be동사 다음에 밑줄 자, be동사는 알지? Am, is, are, was, were. be동사 다음에 밑줄 자, be동사 다음에 밑줄 자, 그럼 무조건 SC야. SC가 뭐라고? 주격 보어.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아이예요. 됐습니까? 오늘 굉장히 어려운 거 있어요. 이건 사실 고등학교 2학년, 3학년까지 지배적인 문법 문제고. 이해돼요? 가장 중요한 거 다시 정리해. be동사 쓸까 말까. 즉 다시 말해서 be 플러스 pp by 쓸까 말까 하는 문제는 이해돼요? 자, be동사 쓰고 그냥 ed 쓸까? 아니야. be동사 능동이야 수동이야 문제고. 됐어? 고르는 거는 뒤에 시작. 목적어 있냐 없냐를 따지라고. 이해돼? 됐어요? 목적어가 있으면 너는 안 돼. 오히려 by는 좋아. be 플러스 pp by라. 그래서 오히려 목적어 없이 이런 잡것들은 사실 괄호 괄호 괄호. 됐어요? 쓸데없는 거라 다 털어버려. 이해돼? 자, 이해됐으면 요거 가지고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펜 잡고 펜 잡고. 쌤, 펜이 하나도 없네. 창문을 열어두면 환기 좀 시키려고 닫히고 열어두면 닫히고 또 열어.
네.
자, 케이스 1 한번 들어갑니다. This violent tornado. 자, 해서 뭔지 몰라도 토네이도래. 이해돼요? 색깔 펜 들어. 그래서 this violent tornado에 밑줄 쫙 S. 자, 밑줄 쫙 S. S라는 건 주어야. 따라서 항상 모든 문장의 기본은 주어가 어디 있어, 동사가 어디 있어, 주어 동사. 나머지 웬간하면 잡것. 이해돼요? 넘어갑니다. 자, destroyed 파괴했다. was destroyed 파괴되었다. 아이, 모르겠다. was be동사 쓸까 말까? 다른 말로 능동이야? 수동이야? 고르는 문제 앞으로 100번쯤 나올 거야. 고3 때까지. 이해돼요? 자, 오른쪽에 nine homes 밑줄 자, O. O가 뭐야? O 목적어 object의 약자예요. 됐어요? 목적어 칠판 봐. 여기에 nine homes가 나온 거야. 아홉 개의 집들. 이해됐어요?
네.
명사잖아. 명사는 뭐야? 목적어. 목적어를 O, 주어를 S. 이해됐나요? 자, 넘어갑니다. 따라서 목적어가 있으니까 be 플러스 pp 안 돼. 그래서 왼쪽 정답이에요.
이해됐습니까?
네.
해석해보자. 시작. destroyed 밑줄 쫙 V. 자, destroyed 밑줄 쫙 V. 그래서 SVO 몇 형식? 삼형식. 다시 SVO 몇 형식? 삼형식. 빨리 들어가자. 따라서 뭐 했다? 9개의 집을 파괴했습니다. Near부터 바로 끝까지. Near 동그라미, 동그라미는 동글 동글 예쁜 전치사. 전치사가 왜 예뻐요? 내 동생이라. 내가 전미령이거든. 나 예쁘잖아. <laughs> 미안해요. Near 보통 시간, 장소, 부사, 전치사, 구. 이해돼요? Downtown area 근처에. Downtown이라는 건 도시 시내죠? 따라서 시내 근처에 있는 9개의 집을 파괴했다. 1, 2, 3 문제 풀라고 했습니다. 채점해 드릴게요. 풀어가지고 왔지요?
네.
많이 풀어갖고 왔지요?
네.
가인은 채점하지 마. 집에서 풀어갖고 금요일까지 와. 자, 채점합니다. R picked 그리고 took 그리고 정답 B scanned. 질문 하나만 해. 많이. 다 맞았어? 할 게 없어? 자, 저 긴 거 3만 하나 할게요. 시작. 이 바코드는 밑줄 쫙 S. 다음에 will에다가 밑줄 쫙, be에 밑줄 쫙, scanned에 밑줄 쫙. 두 앞에 끊고 끊으라는 거 옆으로 쫙 끊으면 돼. 쫙. To 끊어가는 거야. 어떻게 끊었을까? 그렇지. 쌤이 봐줄게. 어, 잘했어. Will에다가 밑줄 쫙, be에다가 밑줄 쫙, scanned 밑줄 쫙. 그러고 나니까 밑줄이 몇 개? 세 개. 공식 시작. Will 시작.
Will be PP.
Can 시작.
Can be PP.
Must 시작.
Must be PP.
오케이. Should 시작.
Should be PP.
May 시작. May be PP. 이제 알았지? 뭐야? 조동사가 들어갔는데 그래도 수동태는 맞아. 왜? be동사 들어갔잖아. 조동사 다음이라 동사의 원형 will be, pp, can be 외워버려. 됐어요? 다만 그냥 조동사가 들어갔을 뿐이라고. 따라서 쌤은 강의할 때 뭐라고 강의했어? 업그레이드 공식 몇 개 쫙 정리했어요. 그거는 강의를 또 들어보세요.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시작. be동사 쓸까 말까 하는 문제야. 여전히. 1, 2, 3번이 다 be동사 쓸까 말까 하는 문제. 즉 능동태야?
수동태.
수동태야. 고르는 문제. 이해됐어요 이제? 그래서 문제의 초점을 정확히 알고 가르쳐주는 스킬을 활용해서 풀면 빨리 풀려요. 따라서 이 바코드는 뭐 될 거야? 스캔 될 거야. 선생님이 이거는 해석만 해도 알아맞혀요. 바코드가 직접 지가 지를 스캔해요? 스캔 떠지는 거지. 물론 그것도 좋지만 만약에 의미로 헷갈리면 오른쪽을 봐. 오른쪽을 봐. 의미로 헷갈릴 때 to identify 밑줄 자.
자.
단어가 뭔지 몰라도 to부정사예요. 됐어요? To swim, to identify. to부정사는 동사의 개수에 들어가지 않고 여기서는 제일 잘 나오는 to부정사에서 뭐뭐하기 위해서 to부정사 제일 잘 나오는 거야.
해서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라고 하지요. 됐어요? 그래서 중요하지 않아. 왜? 명사는 아니잖아. 목적어 아니잖아. 이해돼요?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Identify 뜻입니다. 구별하다, 식별하다, 확인하다. 다시 써. Identify 구별하다, 식별하다, 확인하다 뜻을 알면 안 써. 모르면 써야지. 왜요? 뭐 하기 위해서? Patient 환자를 구별하기 위해서.
환자 치료하기
다음에 for, for에다가 동그라미 전치사. 그래서 for treatment에 괄호, 괄호 전치사 구 중요하지 않아. 뭐를 위하여? Treatment 치료를 위하여.
치료를 위하여
됐나요? 선생님 끊어 읽었는데 한 줄에 다시 해석해 볼까요? 시작. 이 바코드는 스캔 될 거야.
될 거야.
뭐 하기 위하여?
치료를 환자들의 치료를 위한 확인.
치료를 위한 환자들. 그렇게 해석하면 좋죠. 보통 전치사구가요. 바로 앞에 명사가 있으면 환자를 꾸밀 때도 많아. 이해돼? 치료를 위한 환자들을 구별하기 위해서. 나요? 오케이. 자, 케이스 2로 넘어갑니다. 능동태, 수동태. 케이스 2는 딱 봤는데 어떤 스타일이냐 하면 자, 왼쪽에 is가 있네. 왼쪽에 이미 be동사는 낙찰. 아까는 be동사를 쓸까 말까 하는 문제였지요. 됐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어려운 거라 천천히 설명해요. be동사가 있어요. 됐나요? 근데 be동사 다음에 뭐 고르는 거야? 공식 시작. 뭐 고르는 거야? 시작. ing 쓸까?
PT 아 ed 쓸까?
대답해. ing 쓸까?
ed 쓸까? ed 쓸까?
ed 쓸까 하는 문제예요. 됐나요? 여기에 나오는 ing은 이름으로 따져볼게. 현재 분사의 ing고 pp는 시작 과거 분사 pp 들어봤어야 돼요.
현재 진행 분사
됐나요? 굳이 따져볼게. 공식 시작. be동사 ing이 있으니까 be 플러스 ing는 현재
네, ing 분사 아 B
공식 be 플러스 ing는 무슨 공식이지요? 현재 진행형 공식이에요.
현재 진행형
됐나요? 그래서 해석이 뭔데? 중학교 1학년 때 배웠어. 12월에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됐나요? 현재 진행형 7 I am dancing now. 됐어요? 나는 지금 춤을 추고 있는 중이다. 됐나요? 현재 진행형. 하지만 오른쪽은 그 유명한 be 플러스 pp, be 플러스 pp by by 있나 한번 볼까?
P P P 있어요.
그러면 끝났네. pp네. 이해가요?
됐어요?
네.
Heated 밑줄 쫙. is 밑줄 쫙. By에 동그라미. by 있으면 확률 90% 이상. 90% 이상. 됐어요? be 플러스 pp by. 됐나요? 자, 그래서 선생님 요거는 어떻게 골라요? 마찬가지야. 마찬가지야. 네가 뭘 골랐다면 시작. be 플러스 지금처럼 뭐를 골랐다면 be 플러스 PP를 골랐다라면 뒤에 뭐가 오면 안 돼?
P 플러스 PP 반
목적어가 오면 안 돼. 명사가 오면 안 된다고.
된다. 아, 안 된다.
Be 플러스 PP는 됐어요? 왜? 이미 수동태를 만든 거라. 목적어가 앞에 주어 자리로 튀어나가서 거기에 나와 있는 주어가 뭐야? The stone 뜻이 뭐야? 돌.
둘.
돌은 원래 목적어였다고. 이해됐어요? 그래서 목적어 자리가 비었어. 그래서 뭐부터 나왔어? 뭐부터 나왔어? By, by, 동그라미 전치사야. 괄호야. 이거 다 괄호야. 됐나요? The sun's rays까지. 따라서 괄호라는 말은 by 앞에 끊고 마침표로 끊어도 돼.
여섯.
왜 괄호, 괄호, 괄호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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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버려. 이해돼? 필요하지 않아. 자, 버리는 건 일종의 부사구. 따라서 네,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편한 자리에 앉으세요. 희주야, 창문 한번 더 열어줘. 자, 예, 손소독 한번 하고 오고 KF94 마스크 쓰셔야 되고요. 해석 들어갑니다. 뭐에 의해서? 시작. 햇빛에 의해서 돌이. Heat가 원래 열이야.
달구어진다.
그런데 열을 주다. 뭐 이렇게 센스 있게 해야지. Water가 물이야. 물을 주다. Light가 불이야. 불을 켜다. 센스 있게. Place가 장소야. 다른 말로 장소에 물건을 두다. 됐나요? 영어는 이렇게 명사와 동사를 동시에 쓸 수도 있어. 스터디 쉬운 거. 스터디가 뭐야? 공부야. 다른 말로 뭐야? 공부 하다도 돼. 됐어요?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해석이나 한번 해볼까? During the day, during 동그라미 낮 동안에. 해석 한번 하는 거예요. 케이스 2. 동그라미는 뭐야? 동글동글 예쁜 천미령. 전미령이 누구야?
선행.
내 이름이야. <laughs> 나 예뻐. 그래서 내 동생이 전치사야. 그래서 너도 동그래. 나 얼굴 동글동글하잖아. 아니, 길어요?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전치사 구 중요하지 않아. 전치사구는 다시 한번 시작. 시간, 장소, 부사. 됐나요? 그래서 during the day 해석이 뭐야? 낮 동안에. 됐어? 중요하지 않아. 선생님, 주어가 누구야? 그랬더니 어떤 애가 그러더라. The day. 그날은 이러더라. 미친 거 아니야? 주어가 뭐야? 뭐 문장 맨 앞에 있는 거. 그리고 뭔데? 그날은 이러더라. 아니야. 주어는 the stone이야. 왜요? During은 동그라미 뭐뭐 하는 동안에 특정 기간 전치사. 따라서 여기에 나오는 the day에 원래 이렇게 얘들아 봐.
쉼표가 있었어야 된다고. 그래서 원래 여기서 끊는 거야, 이렇게. 시간, 장소, 부사. 이건 뭐야? 장소 아니 시간이네. 낮 시간 동안에. 그리고 the stone에 밑줄 쫙. 이제 밑줄 쫙. 표시해. 밑줄 쫙쫙. 얘가 SV예요. 됐습니까? 쉼표가 없어서 헷갈렸지만 전치사 구는 원래 쉼표를 써주는 게 좋고. 됐어요? 저거는 주어가 아니에요. 됐나요? 자, 케이스 2 채점합니다. 1번의 정답. 채점의 관이 made, 2번에 used, 3번에 taking.
네.
질문이요.
2, 3번이요.
하나만 해.
2번이요.
2번 Your experience 해서 시작. 너의 경험은 can이잖아.
네.
Can에다가 밑줄 쫙 표시해야 돼. 그렇지. 필기를 잘해야 돼. 쌤은 되게 꼼꼼 필기. 그래서 좋아하는 아이들은 되게 좋아해. Be에다가 밑줄 쫙. 됐어요? 그런데 딱 느낌 오지 않아? By 있어 없어? 없네.
없어요.
생략할 수도 있어. 그걸로 따지긴 어려워. 만약에 used라면 공식은 can 시작. Can be pp must 시작.
Can be PP.
Must be pp will 시작.
Must be PP. Will be PP.
will be pp. 그럴 거야. 해석으로 해볼까? 그러면 하는 건지 당하는 건지 이해돼요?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야? Can을 무시한다 해도 공식은 be 플러스 ing냐?
B B
Be 플러스 pp냐? 왼쪽에 이렇게 be동사가 살아있다고. 1번도 봐. 1번도 잠깐만. Steel needles were, were, was, were be동사가 이렇게 살아있다고. 3번도 봐. 카를, 카를. 이거 뭐야? 사람이야? 사람 이름이야? 몰라. 내가 어떻게 하냐고 얘를. 됐어? 하지만 중요한 건 주어야. 얘는 was, was be동사가 살아있다고. 이해돼? Be동사가 이렇게 살아있으면 뭐 고르는 문제 시작. Be 플러스 ing냐? 해석은 현재 진행형, 현재 진행형.
진행형. 진행형.
해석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인지 아니면 be 플러스 pp인지 be 플러스 pp인지 고르는 것이 문제 나온다고.
중. PP.
됐나요? 그래서 케이스별로 유형을 정확하게 간파하시고 이해돼? 준비하시면 돼요. 그래서 연습 문제 1, 2, 3 푸셨습니다. 자, 능동수동 결국에는 가려야 되고. 자, 오른쪽에 봤어. To help, to 앞에 끊고 버려야 된다고.
끊고.
그래서 아무것도 없으니까 be 플러스 pp예요. 됐나요? 명사가 없잖아. 목적어가 없잖아. 네가 만약에 using을 골랐다라면 뒤에 예를 들어 연필 이런 거 와야 돼. 연필을 using 사용하다. 됐나요? 아니면 기계, 기계를 사용하다 와야 되는데 to help others에 밑줄 자, 뭐냐?
자.
<laughs> 쟤네들 누구지? 얼굴도 까먹었네.
뭐해? 들어와. 저 뒤에 앉아. To help others 해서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됐어요? 자, 제일 잘 나오는 거 to부정사 뭐뭐하기 위해서 부사목적.
해서
딴 사람을 돕기 위해서 당신의 경험은 경험이 사용해, 사용돼, 사용돼. 뜻도 좋네요. 이해됐나요? 3번은 간략하게 말하면요. 원래 take의 3단 변화 시작.
take, took, take.
take, took, taken. 이해됐어요? 요즘 계속 독해를 좀 못 나가고 있어. 자, 어휘. 선생님이랑 처음 수업하면서 2월에 개강한 반이라 습관 잡느라고 어휘 대신 grammar, grammar 하면서 대신 한 줄 한 줄 독해하면서 독해 분석하는 거 연습하다가 수요일에는 독해 강의 들어갈게요. 수요일부터 들어갈게요. 따라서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뒤에 샤워가 나와 있어. 샤워가 뭔지 몰라도 앞에 a가 나와 있어. 이해돼요? 하나 더. 자, 명사는 보통 앞에 관사가 들어가요. 그래서 정답 a나 an이나 the가 들어가요. 관사. 다시 a나 an이나 the.
더,
따라서 뭔지 몰라도 a나 an이나 the가 붙어 가르치면 명사구, 명사의 밑줄 쫙 목적어예요.
더,
목적어가 있으니까 be 플러스 pp는 안 돼. 그래서 taking. 무슨 뜻인지 몰라요. 그래도 정답은 맞췄다고. 이해됐습니까? 자, 따라서 뭐하다? 카럴이 was taking be 플러스 ing 과거 진행형. 왜?
다 정답이요.
사과를 하고 있는 중이다. 답지 뒤에다가 한 묶음 줄게요.
네.
뒤에다가 답지를 한 묶음 드릴게요. 자, 오늘 혹시 인사 2 이외 프린트 준 거 답 올려야 되지요. 프린트 답 사진 찍어 희주야.
무슨 프린트요?
선생님이 단톡에다가 사진 찍어서 올린 거예요. 희주 일로 와. 자, 요 책이고요. 사진을 찍어서 답지를 너희 먼저 채점하고 좀 이따 올려. 미리 올리면 아이들 다 베껴올 것 같아. 온 사람은 먼저 채점합니다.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샤워했다. when 앞에 끊고 샤워하고 있는 중이었다.
더,
중이었다. when 세모. 선생님 또 세모는 뭐예요? 세모는 예를 들어 접속사, 특히 종속 접속사. 선생님 그거 뭔지 몰라요? 저 알아서 쉽게 말할게. when 또는 because 뭐뭐 때문에 또는 뭐뭐 하는 동안에 while 또는 이런 것들 있지요? 자, 또는 비록 뭐뭐라 할지라도 although 또는 만약 뭐뭐라면 if 이런 거 접속사 세모. 세모가 있으면 뒤에 주어 동사 또 나와. The bell 밑줄 쫙, rang 밑줄 쫙, S, V라고 밑에다가 써. S, V. 그래서 주어 동사가 또 나오는 거야. 됐나요? 벨이 울렸을 때. 자, ring이라고 쓰면 안 돼. rang이야. 이유는요? 왼쪽이 과거 진행형이니까. 이해돼?
됐어?
네.
과거 벨이 울렸을 때 어제 새벽 2시에 나는 뭐 하는 중이었다? 샤워하고 있었던 중이었다. 그래서 뒤에가 과거면 과거 진행형, 현재면 현재 진행형. 다음 케이스 3 넘어갑니다. 능동태, 수동태, 진행형, 수동태. 선생님, 이것도 무슨 말일까요? 자, 간단해. 계속 한결같이 나오는 말은 능동이야 수동이야 고르는 문제인데 이해돼? 다만 선생님이 지난번 강의에서 설명한 거 인강으로 보내준 거 그 강의 꼭 반드시 들어야 이해를 해. 오늘 문제풀이 하니까. 자, 거기에 나와 있는 것 중에 선생님이 여기 요만큼 또 치울게요. 진행형 수동태 공식 시작. 많이만 말해.
어떤 거요?
진행형인데 수동태야.
진행형인데 수동태.
진행형인데 수동태야. 강의 들었다며. 다 이해했다며.
Be have.
진행형이야. 그럼 밑줄 쫙이야? 쫙이야? 쫙이야. 세 칸이야. 왜? Be 플러스 PP 갖고는 안 돼. 왜?
Be.
현재 진행형도 써야 되는데 수동태도 써야 되거든. 이해돼요?
수.
그래서 내가 삼형식 업그레이드 강의를 들어보면 다 나와 있어요. 제가 잘 안 들어서 버벅거리는 거예요. 현재 진행형 시작. Be 플러스 ing 거기다가 수동태까지 만난다고.
ing.
공식은 시작. Be being.
Be being ing. 아니, be being pp. Be being pp.
시작. Be Being PP.
Be being pp.
수업 시간에 연락이 말했다고. 됐어요? be동사 am is are was were. Am is are was were. Was나 were가 들어가면 과거 진행형 수동태지요. 따라서 몇 칸? 하나, 둘, 세 칸. Afraid. 됐나요? 따라서 진행형과 수동태가 만나다. 자, 앞에서 무슨 지랄을 해도 나는 변하지 않는 법칙. 뭐가 들어가면 시작. Be 플러스 PP. 그런데 왜 be를 안 썼어? 현재 진행형이랑 공식 시작. Is 시작. Is being PP. Was 시작.
Was being pp.
Are 시작.
Are being pp.
외워버리라고. 다시 was 시작.
Was being pp.
Is 시작.
Is being pp.
계속 말해야 돼. 가이야. Was 시작.
Was
Are 시작. Are being PP. 그냥 외워야 돼. 그래서 쌤 수업 스타일 이제 좀 알겠지요. 계속 묻고 폭격해. 대답해야 돼. 대답 안 하면 모르는 줄 알고 걔만 물어봐. 됐나요? 자, 현재 진행형 수동태. 고르는 법칙은요, 한결같아. 지금 한 거랑 똑같아. 뒤에 뭐가 있냐? 목적어가 있으면 수동태를 쓸 수 없고 by가 있으면 수동태일 확률이 크고 똑같다고요. 다만 되어져 있다가 아니라 되어져 있는 중이다까지는 하고 현재 진행형이랑 깎아 중이다. 나무아미타불 중이다. 진행형까지 되어져 있는 중이다. 이해돼요? 자, 케이스 3으로 바로 문제 들어갑니다. Electronics 띠링 멈췄니?
아니요.
자, electronic skin 밑줄 쫙 S. 어, 아, 우리 아까 외웠다. 이 단어 뭐야?
전자.
Electronic 뜻이 뭐야?
전자의.
가이야, 뜻이 뭐야? 전자의, 전자의. 계속 대답해야 돼. 따라서 전자의 피부가 피부 skin인데.
전자전자.